트로이 광고를 보니까 그래픽이 엄청나던데 해볼. 뭔가 런칭 이벤트가 엄청 많지만 일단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니까 커마가 좀 있고,
제게 명예는 목숨과도 같습니다. 이 두 개의 검을 걸고 당신을 끝까지 지킬 것입니다.
이 그래픽은 중국 양산형 게임 그래픽인데
당신을 위해서라면 빛을 향해 나아가는 것도 어둠을 향해 걸어가는 것도 기꺼이 할 것입니다.
전 자연을 숭배해요. 그리고 싸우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죠. 적이 얼마나 강하든 제 화살과 마주한다면 두려움에 떨게 될 거예요.
내가 좋아하는 그래픽이 아니구만. 왼쪽 이거는 업데이트 예정 막혀있군요. 전사? 전사 왜 막혀있어?
마법의 힘의 열쇠야.
헐, 얼굴 벗어 스킵이야.
전 자연을 숭배해요.
이거 볼 때마다 스킵을 해줘야 되는데?
그리고 싸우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죠.
제게 명예는 목숨과도 같.
응? 기사. 기사? 한번 해보지. 응? 커마가 왜 없어? 응? 커마가 있는 것처럼 했는데? 응? 뭐 하자마자 뭐 없이 즉시 출발이야? 응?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혼자서 막 싸우고 뭐 했어? 막? 이건 또 뭐야? 아, 이 양산형 게임들 죽여버릴까? 오, 연예인 광고충 오지구요. 과연 어떤 게임일까? 광고충 게임일까?
검은 불국사 주위를 감싸 퇴마하여 중생을 제도한다.
와, 뭔가 멋있어 보여.
망검이 한 곳으로 날아가고 검기는 창공을 꿰뚫는다.
와, 멋있어 보여. 아미나티. 아비나티. 응?
마교가 수신을 구출하기 위해 침입했어.
뭐야?
반드시 막아야 해.
얘도 혼자 움직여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 움직여.
이 무기를 주마. 도움이 될 거야.
장작도 혼자 돼. 뭐야 이거? 와, 고만하고 싶은 욕구가 솟구친다.
수신이 봉인을 깼다. 내가 수신을 죽일 공.
와, 삭제각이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